자, 이거 절대로 버그 쓴 거 아니에요. 버그 썼으면 어 뭐지, 멀티 생존기가 아니고 어 멀티 그냥 멀티 서바이벌이라 하죠. 그냥 버그 안 썼어요, 절대로. 완벽하죠. 캬. 아, 오, good, good. 완전 good. 어, 진혁이 어딨어?
응?
어딨어?
나 광산.
응, 광산 저 밑에 있네. 어, 아직 양 두 마리가 아직 회복을 안 했구만.
야, 나 좀 구해줘.
불쌍하네. 알았어.
곡괭이 좀 들고.
아, 곡괭이 잃어버렸나. 잠시만.
부서졌어.
돌곡괭이인데 괜찮아?
어, 괜찮아. 야, 얘 끼었어.
간다. 자, 됐어. 나는 물고기를 잡을게.
그래.
계속. 음, 여러분 이거는 어, 낚시 스크립트입니다. 낚시 스크립트. 야, 생존기 할 때 딱 좋. 오, 맞다. 내 이거 놓는다는 거 깜빡 잊고 있었네. 하고 이거 놓고 놓고 어우씨. 아, 맞다. 나한텐 이런 게 없었지. 어, 만들어야겠어. 만들었어. 만들어야겠어. 아, 아, 잘못 만들었다. 오케이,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주면 좀, 오케이, 오케이, 끝. 이렇게 완벽하다. 완벽해. 진짜. 아, 나무엔 나무 계단이 어디?
야, 네가 방금 뭐 필요하다고 했지?
뭐?
네가 뭐 필요하다고 했잖아.
뭐?
뭐 다 썼다고 했잖아. 무언가를.
안 썼어. 아니, 아까 낚싯대 다 쓴 거 말고는 없는데.
어,
나무 계단. 나무 계단이 왜 오크 스테어이지? 오크, 오크, 오크. 반지의 제왕. 오크. 어, 잠시만. 이렇게. 오, 좋다. 야, 나 이거 그 뭐지?
응.
광산도 꾸면
근데 지금 광산 엄청 힘들게 하고 있다.
힘들겠네, 마이. 마이 힘들겠네.
음, 여기를 중심으로 해버릴까, 차라리. 그게 더 낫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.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아닌데? 잠깐만, 내 지금 설계를 잘못하고 있어, 지금. 오케이, 이거다, 이거다. 와, 이거 집 꾸미다가 이거 조약도 다 모으겠다, 진짜. 조약. 아, 조약. 아, 계단을 타고 가서, 아, 물고기 굽고 있어야겠다. 아, 스테이크 다 됐네. 물고기를 목탄으로 굽고, 여기는 약간 목탄을 소비해서 이거를 굽고. 오케이. 완벽하다, 진짜. 와, 완벽해.
어? 야, 나 엔드 주었어.
퍼펙트. 어? 어, 엔더 유적 어디, 어디? 나 그쪽으로 갈게. 아, 근데 아직 우리 장비로는 엔더 유적에는 뭐지? 개미만큼도 안 될 텐데.
아씨, 뭘. 아, 이거 왜 이렇게 중요한
오, 씨, 방금 내 석탄을 발견했어. 야, 석탄 같은 것도 다 캐. 여기 석탄이 만약에 계단 중에 있으면 그걸 석탄을 캔 다음에 조약돌을 메워놔.
여기,
여기가 엔더 유적이야?
위에, 위에. 도서관 있어. 야, 우리 나중에 샹들리아 이것처럼 하자.
응, 잠깐만, 나, 나 따라와봐.
어디?
여기는 우리 저번에 왔던 그런 데 아니야? 여기는 길이 없고, 여기를 한번 가보고.